그다음에 저 조끼도 주는 거야?
자, 하나만.
조끼는.
자, 우리 우리 이거 사, 옷 입고 찍어야 돼? 옷 입고 찍어야 돼?
조끼 입히지 마.
뭐 이렇게 뭐야 많아.
먼저 찍고.
그 성함하고 살짝 보여주세요.
아까는 안 좋은 것 같더니 좋나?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와, 배 회장 잘생겼다.
하나, 둘, 셋.
이러고 보니까.
예.
협약 안 할 때는 못생겼는데 협약하고 나니 잘생겼네.
아,
네, 좋습니다.
아, 이거 하나 꼽아드리고. 아, 또 이게 절차가 이름 많아. 감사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열두 시 넘었어요.
어, 할렐루야.
이쪽으로 좀.
내년에 할 게 많다. 대표 단장도 네가 하래 이제. 어?
못합니다.
네, 보이스 됐습니다.
이거 다 입어야 돼. 그냥 입고 찍어도 되는데. 예, 이거 찍어.
뺐지?
작아서 그래. 이렇게 넓은 사람은 좀 작아 보여. 아이, 이거 뭐. 단추가 잠기겠나. <laughs>
네네.
예.
어, 할렐루야.
악수하면서 한번 찍어. 이렇게.
네, 됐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하나 챙겨.
좀 챙겨 드시고.
하나, 하나 챙겨. 아니네, 회장님. 아, 아니, 아이고.
예, 그래.
예.
아, 여기 상
우리는 사진은 누구한테 받는 거야?
바로, 바로 드려.
어, 예, 예.
보내주세요, 사진.
예.
아, 예, 그럼요. 그럼 제가 보내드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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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번에도? 네네.
핸드폰을 똑바로 해야 돼. 비스듬하게 하면 돼.
치즈, 스마일.
어,
네. 세로로도 한번 찍겠습니다. 네, 보내드릴게요.
제가 얘기, 제가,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어, 저기, 그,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스마일, 김치, 치즈, 이거 하잖아요.
핸드폰 하나 드려.
김치, 치즈.
할 때 찍어야 돼.
아니에요. Me, 치즈 하면 그게 맞대요.
<laughs>
그래.
아, 그게 맞대.
아니, 그게 맞대요.
지금
어, 지금 얘기를 했는데, 어, 매일 이일 날, 이일 날
예. 예.
점심 먹고 끝나고 어
회장단들이 다 모인, 그죠?
예.
회장단이, 한인 회장단이 다 모인 때, 세청이, 예,
새총에 가는 예, 예.
예.
그때 이제 우리가 가서 브리핑을 좀 할 수 있게끔.
그 사이를 그 소개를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제가
그걸 지금 논의하고 계신데요.
예.
다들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 논의하고 그 다음에 여기
예.
한인구조단에 대해서.
재외동포청하고도 그 시간을 좀 달라고 지금 하고
네.
예.
있어요.
네네.
궁금한 사람이 많죠. 많이도 필요 없고요. 바쁘면은 이 분, 안 바쁘면은 오 분.
어. 네.
그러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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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좋은 일 하시는데 네, 하면 안 되죠.
그러면요. 예. 그런데요, 정테레사님은 미주 현직 그 한인협회 회장이신데, 그 미국의 도시는 어떤 도시?
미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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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트로이트 미시간.
미시간, 아, 미시간주. 미시간주구나. 아, 예. 그 미, 그 강이, 미시간주의 강이 어떤 강이었어요? 그쪽에는 강이.
강은 없고요. 그 미시간 Lake, 미시간 Lake, 미시간 오 대 호수에 하나가 저기하고 시카고 연결이 이렇게.
미시강에 있는 줄 알고 그러신 거. 응. 아가?
시카고 연결이구나. 아,
시카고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어, 이쪽은 미시간이고 이쪽은 시카고예요.
예. 아, 그렇구나.
음.
예, 예. 감사합니다. 하여튼 그곳에서 그 활동적으로 사셨으니까 멋있습니다.
어제 요번에 너무 저기 힘을 써주셔가지고 어쨌건.
아이, 감사합니다.
예.
저 제가 활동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태권도 사범이잖아요.
아, 역시. 오, 아, 그러면 지금 전화번호 아예 적어놔야 되겠다.
태권도 사범이기 때문에 그 저기를
나중에 또 잊어버리니까.
아, <laughs> 저분이 명함을 갖고 계세요.
예, 저, 저는, 하면서 몇,
이,
아니, 저한테도 있어요.
몇 번이죠?
이육구.
팔, 팔 얼마죠?
No, no, no.
이육구.
원.
아니, 미국은 일이지.
예, 일, 이육구, 삼오이, 육구일공.
일하고, 네, 이육구.
네.
그러면 되죠.
네네네. 접니다.
예.
성, 저기 이름은 테레사 정.
그래서,
정테레사.
정테레사. 저는 정진입니다.
아, 그러세요? 저는, 저는, 원래는 저는 박씨고 남편이 정씨라 동네 정씨라 그랬어요.
예. <laughs> 아, 그러세요. 아, 그래요.
부산. 예.
예.
그래도 이렇게 좋은 일들을 봉, 진짜 봉사를 하시는데, 아, 지난번에 제가 못 도와드려가지고.
아니, 예.
목사님이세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저희가 엊그저께 그 저기 뭐냐, 그저께 기독교 총연합회 회장 고병환 회장님이시라고 그분이 저희 또 점심 사주셨어요.
예. 예, 뭐죠. 네, 네.
다 같이 가서
아, 그러시구나.
예.
네, 네, 네.
또 순복음 무슨 원당교회인가 하여튼 거기 계시더라고요.
예, 원당교회 고경환 목사님,
네, 네, 네.
네.
예.
한기총 대표장.
네네네네. 근데 그분 아드님, 막내 아드님이 미시, 저기 그 텍사스 쪽에
예, 맞아요.
음.
한인회장이시고 어, 큰아드님이세요.
어,
그래서 그 아버님하고 이번에 저희가 행사를 다 같이 했어요.
아, 그러셨군요.
아, 그러셨구나.
예.
몇 살이에요?
음.
팔십칠?
음.
그래가지고 같이 이번에 했어요.
아, 그렇게 연세가 많으신데.
저희하고 강원도 뭐 다 돌아다니셨어요.
다 같이, 예.
네네.
아주, 그, 저, 태권도 운동하시니까 아주 그냥 모든 게 그냥 살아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 네, 감사합니다.
운동하시니까.
진짜 그런 거야, 나?
네, 맞습니다.
아니, 어떤 분이 눈 똑바로 쳐다보지 말라고 무섭다고 했는데.
그래요. 예.
아, 이, 여기 안에서 하여튼 뭐 제가 이걸 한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다니면서. 이게 신문입니까? 어떻게, 어떻게?
재외동포 서비스 지원센터, 통합민원실.
이거는.
이영. 음. 그래요.
아이고, 친절하시니까 앞으로도 계속 친절하세요.
<laughs>
어, 어.
안녕하세요. 이 사진 한번 찍으셔.
아, 경찰에서?
아, 네네네네.
여기 사진 한번.
지금 세계 한인구조단, 한인구조단 멤버입니다. 할렐루야. 네, 됐습니다.
부모님들도 이혼하셔가지고 각자 다 네. 저희 연락이 와서 저희가 도와드렸고, 저희가 병원에 공항에서 바로 요양병원 입원해가지고 이분 다 도와드렸어요.
예.
잘 계십니다.
지금 아홉 시 이십 분이니까 전화해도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다 생한 분들이 많이 들어요.
사단법인 한인구조단
멕시코에서도
고유사례,
아니, 된 건가, 아니, 된 거가 아니라 카톡으로 보낸 거야. 이걸 보내셔야 이거 다 된 거예요?
세계 한인의 날 기념식, 세계 한인회 회장대회,
아니, 공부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
한인구조단, 해외 영자 구조, 해외 거주 한인구조, 완전한 귀국과 정착을 지원합니다.
확실히.
할렐루야.
아프리카에서도 다 안심불수에서도
예.
기념이니까 받아.
응? 음, 그래요. 권태일 목사님,
오늘 줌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가시는
음, 음,
아니, 저희 구조단 이사장님.
할렐루야.
아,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이상현입니다.
아, 어디, 어디?
예, 예, 예. 저는 중, 미, 미주 중서부 한인회 연합회입니다. 예, 예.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한번 소개했다가
음,
네.
멘붕 당하셨어요. 우리 당하고 멘붕 당하셨어요.
예, 예. 아, 뭐 도와드리려고 그랬는데 도와드릴 수 있는 뭐 여건이 안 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뭐 아무리 저희가 도와주고 싶어도 이 도움을 받을 사람이 도움을 받을 준비가 돼 있어야
한인구조단,
아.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 예, 그거는 뭐 저희가 예, 예,
그 말씀 얘기하니까 내가 이번에도 우리가 한, 한 사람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야기해라. 환자를 깔고 이야기하니까 분명히 내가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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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예. 아, 반갑습니다.
도움 받을 사람은 도움 받을 준비가 돼 있어야 돼야, 돼야 예, 도움을 줄 수가 있지.
잘 계셨죠? 예. 좀 이따 한번 대화 좀 하시죠.
그냥 뭐, 뭐 그냥 무턱대고 도와달라 그런다고 도와주면 그럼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예요.
안 도와준다고 또 막.
그래서 그러니까 예, 뭐 진짜 십 원짜리 이십 원짜리 엮고 들어가면서 예, 도와주려고 그러다가 <laughs> 예, 예, 예.
별별 사람 다 있습니다. 음. 이제는 뭐, 동포청 서비스.
그래요.
동포청 서비스가 이제 앞으로 더 좋아지려나 보다. 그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직 안
응? 뭘 할까? 오면 한번 해줘요?
아니, 얼른 들어가면 되죠.
어.
고맙습니다.
응.
저희
그 다음에, 아, 이건 나는,
회장님, 회장님 여기 나오셔서 뭐 하세요? 신호철 회장님 나오셔. 어, 동훈아.
응.
여기 나오셔갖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이구, 어이구.
음,
잘 주무셨어요?
인천, 재외동포 인천 방문.
알죠 형님. 나가셔서 한 잔 더 하시는 것 같은데. 집에서 자.
다시 볼게요. 탕탕 입이 하나 넣어드릴게요. 괜찮네요. 이런 데서.
아니, 어디
이거는 뭐 하는 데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네, 현지에서. 네. 우리 아이. 네, 한 천 명 와가지고 끝난 게 아니고 강화해서 어, 프로그램을 해서 또 이제 저쪽으로 출입도 시키고 또 이제 병원 입원도 시키고 또 전문 병원에 가서 마약 알코올 이런 사람들 훈련도 하고.
이런 건 없으니까 아무 데나 가면 됩니까?
법무부 이렇게 하고 다르나?
이번에는 그 거소증은 그게 안
아, 저 법원에서 나온 건가? 저 법무부에서 나왔어요?
아니 아니 주소지 입력하라는 것도 없고 거소증 예약을 접수를 했는데 어, 예약 접수했는데 그냥 그 저기 그 저기 뭐야 어디야 그 세종로 거기, 거기로
공부를 몰라서 아, 예, 요거.
아, 저쪽에서.
그 공항에서는 안 되고 공항은 입력이 안 되고 세종로로 해서
예. 이게 경다죠?
아, 장 네, 저 이민, 법무부 이민통합과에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장다죠? 아, 그래요?
네네.
음, 감사합니다.
그 하이유에스 코리아
법무부 이민통.
자,
거기서 이- 예약을 했거든요.
내가 만든 사람이 <laughs> 한 천 명 데려왔어요, 내가.
근데 세종로에서 이제 예약을 상관없잖아요. 그, 저,
해외에 있는 사람들 한국으로 한두 명이 아니에요.
그렇죠. 국적은 서울. 근데 저 경기도 주소지라도 상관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강화에 트레이닝 센터 해가지고
서울. 아, 지금 그쪽으로 하려고.
사 개월 동안 적응훈련 시켜서 해외에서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있던 사람이 와가지고 아무것도 몰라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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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남양주 쪽인데.
그래 가르쳐가지고 이제 자립해서 내보내고 병원도 보내고
아, 글로 해야 돼? 거기서 해야 돼. 그것도 하이유에스 코리아에서 저, 저 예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치료도 하고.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서울에서 하면 안 돼요.
정부, 정부 지원 없이.
아니, 주소지. 거소증은 관계없어요. 거소증. 주소지 입력을 하라는 얘기가 없었어요. 예약할 때. 어, 그래서 내가 그런 거죠. 있었으면 뭐, 주소지 관할.
명함 하나 주시면.
어디서 기독교 사랑방송?
저기 전화하고
예, 예, 한인구조단 이사장님 초청해서 온 거예요.
아, 네네.
아, 예, 예.
네네.
네.
여기 왔다 가면 요것도 하나 주시나? 예.
아, 저희 구조단 이사장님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 법률을 구조하는 공단이니까 보통이 아니네.
네, 그 사망 신고 되신 분
<laughs>
예.
파출소 재판 도와주셨어요.
아, 그래. 그렇죠.
제가 도움 요청해가지고 몽골에 있는 가족님 사망 신고 되신 거를 다 도와주셨어요.
예. 예. 아, 앞으로 좀 많이 서로 협력하니까 좋은 일들이 시너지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게 잘 안 돼가 애먹었어요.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예, 예.
멋있게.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예.
예. 아, 우리, 저, 저 한번 찍어보죠, 그냥.
같이 쓰죠, 이렇게 해서.
예.
어디를 취해.
예.
네, 찍겠습니다.
예.
하나, 둘, 셋. 다시, 네.
옆으로도 하나 찍어줘요.
다시 한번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법률 구조공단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것저것 들고 다니기 어려우신데, 우리가 이거는, 예. 예. 백지영, 노래 가수도 백지영이가 있는데, 아, 민주 한인 청년학교.
대표님 안녕하세요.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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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행사장이나 와야겠네.
맞아, 맞아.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정말.
말씀 나누시는 거라고
예. 예.
엘에이.
예.
어, 그러세요? 뭐, 저기 엠오유 하면 뭐
많죠.
오케이.
아, 제가 대화 좀 할까? 백지영하고 대화를 좀 하래. 예, 저쪽에서 대화 좀 하래. 저기, 아니, 저, 저, 엘에이, 엘에이에서 언제 왔어요?
저 보세요, 그러면 차라리 하나, 둘, 셋, 보세요.
이집에 오마영 회장 이리 들어와.
그렇지, 예, 예, 맞아요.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오마영
와, 그림 좋네.
자, 우리 한 번 더 찍어줘요. 한 번 더 찍어줘요.
예, 예.
네, 다시 찍을게요, 그럼. 할렐루야.
할렐루야.
잠깐만요, 다시 찍을게요, 그럼. 아, 막 몸이 흔들렸구나. 자, 다시 찍겠습니다,
예.
네.
저도.
우리 오마영 회장 활동 많이 하세요.
여기는 저기 생방 저기로 찍으셨는데? 영상?
예, 예, 영상 찍어요. 예, 예.
어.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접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엘에이 저, 제가 가면,
잘 나오셨어.
네. 언제 오실 건데요?
아이고, 이명창, 할렐루야. 저리 카타르에서 오신 거잖아요.
아, 명함을 드려야지. 뭐 오시는지 전화번호도 안 드리고.
백지영, 아, 가만있어. 바로, 아니, 바로 있네.
아, 제가 명함 드릴게요.
아, 좋다.
명함도 가지고 계셔야지. 뭐 하는 사람이.
일 번이지, 거기가?
아, 그거는 저는 모르고.
미국이?
아까 그 핸드폰을 제 거
아,
제, 저 평통, 민주평통으로 오랫동안 해서 여기다 이력서고, 여기는 제
아, 민선, 아유, 음, 이래서, 오케이, 오케이. 가만있어, 여기가 전화번호가
한인구조단.
저는
한인구조.
삼이삼. 아, 그래, 이라고 삼이삼 하면 되죠? 삼이삼.
칠공팔
칠공팔.
하나, 하나.
여기가 전화번호가, 아, 이제 이름이 백지영.
저기, 네, 미국 이름은 에스백인데, 백지영은 이제 한국 이름.
에스더백.
예.
그, 한인회,
미주 한인연합회.
엘에이, 엘에이 있죠?
예. 하나 뭐, 오랫동안 했으니까. 예. 예.
여기 나오면, 영어 들어오는
예. 그렇죠. 그리고 명함
제 명함 안 들었나? 어이구. 어, 제 명함이.
근데 엠오유는 어떻게 한다고 뭔데?
여기서 이제 사인하면 되는 게 뭐예요? 사인하면 돼요.
아니 아니 여기서 지금 하는 게 아니라 명함을 주시면 이걸 만들어 놔요.
만들어놔. 그럼 다시 오면 줘.
오후에나 내일 오전에도 주시면.
음. 만드는 사람이. 아, 예, 예. 연태, 아, 연태구나. 전에 내가 연태 갔다 왔었는데. 그러셨어요? 예. 어, 아주 열심히 하시는데 회장님하고 열심히 우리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네.
설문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됐습니다.
한번 연락드릴게요.
예, 예. 그렇죠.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어느 나라?
아,
이주민들의 한국 출입이나 어려운 거주 상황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설문지 좀.
아, 본부에 있었구나. 예, 예.
네, 요거 좀 하나 좀 부탁드릴게요.
아, 지난, 아, 저쪽에 사인했어요, 내가.
요거 하셨어요?
아, 요거 아닌가?
어, 요거는 간단한 거. 아주 간단합니다.
아, 예.
그냥.
아주 좋아요.
예, 저희 이주민 워낙 많으니까 들어오시면 설문지 좀 해주실 한국 분이 보고 오신 거예요?
취재하러.
하나 좀 간단하게 설문 부탁드릴게요. 동포들의 체류 관리나 와
목사님 안 오세요?
오셨는데 여기 참석 안 하시죠?
그러셨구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계셨죠?
한인구조단. 한인구조단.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저희 한인구조단에서 업무협약 하면서 저희는 엔지오 기관이고요.
네, 네.
저희가 그 정부에서도 좋지 못하는
네, 어느 쪽에 하면
예, 맞습니다.
엠오유 업무 협약식.
언제 만들어졌나요?
저희 공식적으로 설립된 거는
이천칠 년.
이렇게 네, 네, 영국.
이천칠 년. 아, 지금 그러니까 사인을 하러 오셨구나.
엠오유 하고 있어요.
엠오유.
한인들하고 같이 협력해서 한인 대표 회장님들하고.
예.
이제 또 사인펜 같은 걸 쓰면 좋았어요.
이 사인펜으로 하셔요.
자, 아, 됐습니다.
이미 다 했어요.
자, 우리 일어서야 되나?
네, 사진 한 장 찍으셔야겠어요.
네, 사진 직접.
아, 사진도 찍어야 돼요?
그렇죠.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멋있게 나오게.
같이 찍죠, 같이 보여. 아니요, 아니요. 아, 그래요?
네, 같이 한번 찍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할렐루야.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드려야지. 가져가셔야지.
네, 있어요. 아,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어요.
아니, 선생님 밥 먹으러 갔다는
아, 그래도 이거 아우 이거 니 혼자밖에 안 했어. 이재희도 그냥 가고.
아니, 아까 잘 지금 빡쳐갖고 나간 건데.
빡치기로 뭐지?
빡쳐, 빡쳐서 그렇게 나가면 안 되지.
어느, 어느, 어느. 야, 그거 편한다.
한번 입으셔야 돼.
이름이요?
영상도 한 번씩 괜찮아, 괜찮아.
해주세요. 영상도. 이렇게 손 드는 거나 악수하는 거나 영상. 무조건 가로로 해요.
바로?
영상은 될 것 같고 이름은 모르겠고 이름은
네. 저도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 되겠다. 에머리를 저쪽 딱 이쪽에서 해야 되겠다.
아주 뭐, 예.
아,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악수하면서 한 번씩. 악수하면서 한 번씩.
네, 예. 자, 할렐루야.
우리
네, 됐습니다.
그다음에 그 조끼도 주는 거예요? 조끼는
우리 이거 사- 옷 입고 찍어야 돼?
조끼
옷 입고 찍어야 돼? 먼저 찍고.
아까는 안 좋을 것 같아 좋나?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아, 배 좀 잘생겼다.
하나,
이러 보니까. 해박 안 할 때는 못생겼는데 해박하고 나기 잘생겼네.
야,
네, 됐습니다.
하나 꺼. 아까 이게 절차가 이리 많아. 아주 좋습니다.
열두 시 넘었어요.
할렐루야.
이쪽으로.
네.
내년에 할 게 많다. 대표 단장도 네가 하래 이제. 어?
못합니다.
네, 보이스 됐습니다.
이거 다 입어야 돼. 그냥 입고 찍어도 돼.
예, 예, 예.
배지. 큰것 좀 찾아.
작아서 그래. 이렇게 넓은 사람은 좀 작아 보여. 아이, 이거 뭐. 나 죽어 잠기겠나.
네네.
네.
어, 할렐루야.
악수하면서 한번
네.
네, 됐습니다.
아이.
아, 감사합니다.
하나 챙겨. 하나, 하나.